안녕하세요, 삼조클럽입니다. 오늘 지금 출조를 한번 했습니다. 십이월 달인데 날씨가 지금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보통 저희가 십이월 달에 출조를 안 하는데 출조를 한번 해봤습니다. 그래서 오늘 기온이 한 십일 도에서 십구 도 사이가 된다고 합니다. 어, 방금 전 새벽에는 뭐 한 팔 도, 칠 도까지 떨어졌다고 하는데 오늘도 날씨가 뭐 한 십 도까지 새벽에 될 것 같고요. 지금 날씨가 따뜻해서 십이월 달에 과연 붕어들이 이 조황이 있는지 한번 이 검사 차원에서 한번 나와봤습니다. 그래서 삼조클럽에서 지금 이 잉어, 붕어, 귀신잉어 같이 동행을 해가지고 같이 지금 오늘 낚시를 해볼 건데요. 한번 얼마나 조과가 될지 한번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우선 캐스팅부터 시작하고요. 그리고 일괄적인 과정 한번 소개하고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대해 주세요.
오. 네, 지금 붕어 한수 지금 했습니다. 한 삼십, 한 육, 칠 정도 나올 것 같고요. 한 사 자는 안 되네요. 그래도 지금 여기 자생하고 있는 지금 붕어인데 지금 사이즈가 빵이 좋습니다. <laughs> 지금 빵이 좋고 몸에 지금 이 점도 있네요. 아주 나이가 좀 되는 것 같습니다. 사십사 자는 안 돼도 아쉽지만 아무튼 좀 십이월 지금 그 기온에 지금 나온다는 것은 이래도 지금 출조가 가능하다고 지금 아마 해주는 것 같습니다. 지금 이 조사들한테는 좋은 소식이죠. 뭐 십이월 달에도 이런 좀 큰 붕어들이 자주 나오고 그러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오늘 일 박 이 일 낚시를 한번 진행해 봤습니다. 잉어, 붕어, 귀신님과 같이 동행해 가지고 낚시를 한번 진행해 봤는데 십이월 달이라 그렇게 조과가 많이 나오지는 않습니다. 두 마리 떨구고 지금 했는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한 마리는 한 삼십칠 정도 나올 것 같고요. 나머지들은 좀 작습니다. 그래서 이게 좀 일 박 이 일 세 마리가 나왔는데 십이월 달에도 이게 원투로 해가지고 붕어가 지금 조황이 나오는 걸 확인을 했습니다. 여러분도 십이월 달에 이렇게 날씨가 따뜻하면 출조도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